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어제 여수의 한 해수욕장에서 야간에 패들보드를 타던 20대 남녀가 파도에 휩쓸리는 사고가 났는데요. 인근 주민과 해경의 발빠른 구조로 인명피해는 막았지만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 보도에 허재희 기자입니다.
인명구조 장치를 맨 구조대원이 힘차게 물살을 가르며 헤엄쳐갑니다. 물에 빠진 사람들을 구명튜브를 이용해 신속히 해경 경비 함정으로 이동시킵니다. 어젯밤 10시 반쯤 여수시 오천동 모사금 해수욕장에서 패들보드를 타던 20대 남녀가 돌풍으로 인해 바다에 빠졌습니다. 해수욕장 인근에 사는 이의훈 씨는 살려달라는 외침을 듣고 소리가 들리는 방파제로 뛰어갔습니다. 방파제에서 150여 미터 떨어진 부표에 매달린 남녀를 발견한 이 씨는 바다에 뛰어들어 구명환을 전달했습니다. 이 씨는 사고자들을 이끌어 100여 미터를 헤엄쳐 나왔고 현장에 도착한 해경에 의해 모두 안전한 곳으로 옮겨졌습니다.
후레쉬 불로 비쳤는데 사람 형태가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사람들이 한 5명 정도 있었는데 아무도 섣불리 못 들어가시길래 제가 수영도 할 줄 알고 여기 동네 사람이니까 제가 들어갈 테니까 119에 신고 좀 해달라고 하고 제가 들어갔었거든요.
구조된 2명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사고가 난 해수욕장은 강한 바람이 불었고 야간이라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
바닷가에서 익수자를 발견하실 경우 즉시 119에 신고해 주시고 주변의 인명구조함을 이용하여 구조하시는 게 2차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최근 5년간 생명을 앗아간 물놀이 안전사고는 122건. 본격적인 휴가철을 앞두고 물놀이 안전사고가 우려되는 만큼 수난사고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KBS NEWS 허재희입니다.